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국내 디지털 휴먼 제작 현황 총정리의 두 번째 이야기, 국내 대기업들의 디지털 휴먼 동향을 한번 드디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대기업 동향이고 한 9개사 정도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국내 지금 대기업들이 생각보다 디지털 휴먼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전략들을 한번 좀 큰 덩어리에 따라 한번 나눠보면, 일단 삼성이랑 LG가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디지털 휴먼에 대한 관심을 드러내고 개발을 선도하기 시작했는데, 이게 사실 실제 개발인 건지 뭐 아닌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2020년부터 개발을 선도를 하기 시작해서 LG도 바로 뛰어들었고요. 카카오와 네이버 두 라이벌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외주사를 어떤 협업을 한다거나 혹은 투자를 하고 M&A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기술 내재화 전략도 쓰기도 했고, 카카오는 자회사 카카오 브레인을 통해서, 네이버는 자회사 네이버 랩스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내부 기술 내재화를 하는 방향으로 갔고요. 굉장히 좀 뜬금없는데 제일기획이 여기 참전을 했어요. 제일기획 이야기는 조금 이따가 이제 들려드릴 건데, 제일기획이 굉장히 뜬금없이 지금 디지털 휴먼 전쟁에 참전을 해서 좀 앞으로 뭐가 나올지 굉장히 기대는 되는데, CJ그룹이 생각보다 이 디지털 휴먼 쪽에 좀 많은 것들을 좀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신기한 건 CJ 올리브 네트워크스가, 우리가 아는 그 CJ 올리브 네트워크스가 CJ 올리브영 거기 아는가? 뭐 이런, 예, 올리브영하고 이제 어감이 딱딱 붙는데, 제가 이거는 좀 조사를 해봤더니 CJ 올리브 네트워크스가 그 올리브영의 그게 아니더라고.
예, 올리브영 하는데 예,
이름만 올리브고 굉장한 여기가 CJ그룹의 어떤 브레인 집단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카카오, 네이버, CJ 올리브 네트워크스 이런 데가 지금 이제 기술 내재화를 시도를 하고 있는 어떤 그룹들이고, 여기 이제 본체가 되는 카카오, 네이버 뭐 이런 데는 외주사 협업이나 투자 M&A 뭐 이런 걸 통해서 디지털 휴먼을 갖고 어떤 비즈니스를 하려고 노력을 어떤 시도를 하고 있고요. 근데 마지막으로 이제 약간 한 걸음 떨어져서 지분 투자만 해두면서 뭔가 디지털 휴먼이랑 엮을 수 있는 어떤 것들을 만들어내려고 하는 회사들도 있더라고요. SK그룹 같은 경우에는 SK스퀘어라고 SK 안에 이제 ICT 전문 투자 회사가 있는데 디지털 휴먼 관련해서 투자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현대자동차 그룹인데 현대자동차 그룹도 놀랍게도 지분 투자를 하고 있어요. 디지털 휴먼을 만드는 회사에. CJ ENM은 사실 당연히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상하게 CJ 올리브 네트워크스가 기술 내재화를 꾀하고 있고 CJ ENM은 지분 투자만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지금 상황이더라고요. 내용들을 조금 이제 자세히 좀 들여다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삼성전자의 네온입니다. 요거는 우리 온라인에서 굉장히 화려하게
네.
음.
유튜브도 그렇고 난리가 났었죠. 이게 벌써 2년도 더 된 이야기예요. 그 당시에 이거 보면서 깜짝 놀랐는데 2020년 1월 달 CES 2020에 이거를 삼성에서 들고 나왔었죠.
그러네요. 음,
삼성전자의 어떤 그 미래기술 사업화 조직이라 그래서 이제 굉장히 뭐 스타랩스라 그래서 그때 굉장히 화려하게 삼성이 이제 미래 먹거리를 찾아 나선다 뭐 이런 기사도 나왔었는데 여기에서 만든 인공인간 프로젝트라 그래요. 아예 artificial human. 그러니까 virtual digital human도 아니고 virtual human도 아니고 우리는 차별화하겠다 이거죠. Artificial human. 그래서 네온이라는 이름으로 나왔는데 이 프로젝트를 주도한 사람이 누구냐면 여기 지금 요 분이에요. 요 분이 누구냐면 프라나브 미스트리라 그래서 인도 태생의 천재 개발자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MIT Media Lab 출신이고 MIT Media Lab에 아마 있을 때 지금 81년생인데 Media Lab에 있으면서 2009년도에 Sixth Sense라고 손에다 뭐 끼고 이렇게 제스처 sensing하는 거를 개발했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래갖고 그거의 결과물을 보고 이제 삼성에서 이 사람을 영입을 한 거죠. 굉장히 높은 직위로 전문가 아마 임원으로 영입을 했을 거예요. 81년생인데 최연소 뭐 해외 출신 임원 그래가지고 기사도 나오고 했었는데 이 사람이 2013년도에 갤럭시 기어 개발할 때 관여를 했었거든요. 요 네온을 만드는 프로젝트를 주도를 해서 CES 2020에 굉장히 화려하게 데뷔를 했습니다. 크게 해서 이때 사람들이 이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벌써 이 정도로
음,
digital human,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인공지능이 사람을 만드는 데 적용이 되는구나라고. 실제 여기 보면은 뭐 여러 가지 그 뭐 얼굴의 어떤 그 여기 보면 나오죠. 얼굴 표정이라든지 움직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알아채고 그걸 다시 반영하는 엔진을 개발했다라고 그때 이야기를 했죠. 코어 R3 엔진이라고.
음,
이게 지금 프라나브 미스트리가 그때 이제 트위터에 올려서 그러니까 자랑하던 그런 어떤 내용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요즘에 이야기하는 2D 기반 합성 비디오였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 당시에는 굉장히 2년 전에 봤을 때 저희도 깜짝 놀랐었거든요. 근데 뭐 실제로 현장에서 이거를 기자들이 뭐 대담하고 물어보고 이랬을 때는 약간 좀 뭐랄까 어설픈 부분이 있다라고는 했는데 어쨌거나 그 당시 영상으로 접했을 때는 굉장히 놀랬습니다. 저도 놀랬고 많은 분들이 놀랬던 걸로.
저는 이게 3D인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2D 합성 비디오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게 더 그 분류가 어렵더라고.
그러니까요. 2D인지 3D인지 이걸 분류하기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예, 예.
좀 분류 체계가 약간 애매한 거죠. 그래서 이 네온이 굉장히 화려하게 데뷔를 하고 본격적으로 CJ 올리브 네트워크스가 이때 처음 등장합니다. CJ 올리브 네트워크스가 희한하게 삼성 네온이랑 2020년도 10월 달에 MOU를
음,
음.
체결을 해요. 사업 협력을 하자. 여기 보면은 아까 그 보셨던 프라나브 미스트리가 굉장히 어색한 표정으로 <laughs> 전형적인 한국식 MOU 체결을 하고 있죠.
<laughs> 음.
여분은 CJ 올리브 네트워크스 대표님인데 이 당시 아마 이미 이제 코로나가 시작됐던 시점이라 이렇게 화상으로 이렇게 MOU 체결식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음,
이 다른 기사 찾아보면은 CJ 쪽에서 이제 파라나브 미스트리가 TV 안에 있고 CJ 대표님이 이제 TV 밖에 있는 이런 사진도 있어요. 두 개 나란히 놓고 보면
음.
아, 아, 아,
되게 재밌는데. 네. 어쨌든 그때 이 디지털 휴먼 관련해서 CJ 올리브 네트워크스 이름이 처음 등장을 해요. 이제 협력을 해서 삼성의 네온을 가지고 CJ 올리브 네트워크스랑 같이 뭔가를 이제 만들어 보는데 CJ 올리브 네트워크스 쪽에서 이 virtual human 혹은 디지털 휴먼을 원하는 방향이 리테일 쪽 시장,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판매 쪽 관련해서 인간을 대신해서 뭐 상품 판매라든지 고객 응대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해보겠다 이런 의도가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음.
그래서 기업용 서비스로 지금 네온이 그래서 콘텐츠 크리에이션 서비스랑 고객 응대 서비스용 이제 네온 워크포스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서비스 모델을 만들어서 이렇게 서비스를 시작을 하려고 계획을 합니다. 네온 스튜디오라 그래서 AI 베이스로 만들어진 어떤 요런 다양한 디지털 휴먼들이 있고 이것들을 상황에 따라서 표정이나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해서 쓰고 여기 밑에는 타임라인들이 있어요. 타임라인이 있어서 이것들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텍스트를 입력을 하거나 혹은 그런 거에 따라서 얼굴을 실시간으로 생성을 해주는 그러니까 2D 합성 비디오 형태의 어떤 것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런 것들이 하나 있고 지금 스크립트 입력하는 부분이 나오죠. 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이제 voice generation 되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이런 형태인데 보면은 굉장히 이거 있으면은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 그래서 이런 콘텐츠 creation tool이 있고, 그다음 두 번째로 네온 프레임이라 그래서 키오스크 타입으로 고객을 바로 응대할 수 있도록 이렇게 키오스크 타입으로 만들어서 사람 크기의 어떤 버추얼 휴먼을 쓸 수 있도록 이런 형태의 서비스 모델도 하나 만듭니다. 만들어서 바로 이렇게 사람들하고 서로 서로 응대할 수 있는. 근데 이게 실제로 구현이 됐던 건 아닌 것 같고요. 이거 둘 다 그냥 데모 비디오였던 것 같아요. 왜 그렇게 됐냐면 이 CJ 올리브 네트워크스랑 협약을 체결하고 나서 바로 이제 신한은행에서 이것들을 도입을 하겠다고 활용을 시도를 했는데 완성도 문제로 차일피일 이제 공급이 미뤄졌던 거예요. 그러면서 2020년 11월 달에 이제 협약을 체결해서 진행을 한다라고 기사만 떴었는데 그 이후로 기사가 싹 사라졌어요.
음.
네.
음,
완전히 이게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더 이상 없어지고 어느 날 갑자기 요 지금 네온이라는 회사의 도메인이 바뀌어버려요. 어느 날. 제가 어느 날 들어갔는데 도메인이 바뀌어 있더라고요. 그 이후에 MOU는 두 회사랑 썼다는 이야기만 나오고 그 이후에 도메인도 바뀌고 이상해서 봤더니 작년 10월 달에 이걸 개발을 주도하던 프라나브 미스트리가 갑자기 삼성에서 떠납니다. 퇴직을 하고 전혀 다른 어떤 DOV라는 회사에 메타버스랑 AI 투자 수석 고문으로 가버려요.
음,
이거는 뭐냐면 결국에 뭔가 잘못됐다 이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네온이 그 뒤로는 이제 홈페이지는 남아 있는데 그 뒤로는 더 이상 이제 개발에 대한 이야기가 없는 거 보니까 사실상 개발이 중단된 것 같고요. 실제 기사로도 이렇게 떴고, 그러고 있다가 한참 있다가 올해 한 몇 월 달, 한두 달쯤 전에 갑자기 프라나브 미스트리 페이스북이랑 트위터에 TWO라고 2라는 AI 개발 회사를 만들었대요. 만들었다고 이게 올라와서 제가 들어가 보니까 여기 보니까 digital human을 개발한다라고 이렇게 영역이 있어요.
음, 음,
Artificial reality, digital human, 뭐 immersive space, 뭐 lifelike gaming 이렇게 해서 2라는 회사를 지금 설립을 했고, 재밌는 거는 용인에 이런 사무실을 만들어 놨어요.
음,
우리나라 용인에.
한국을 안 떠났나?
한국을 안 떠났어요. 원래 이 프라나브 미스트리가 미국에서 그 아까 스타랩스라는 데서 네온을 개발하고 있었는데 한국을 떠나지 않고 용인에서 지금 이렇게 오피스도 차려놓고, 아마 용인에만 오피스가 있는 게 아니고 미국이랑 한국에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를 하는데, 우리 그러니까 삼성이랑 완전히 관계가 끊어진 건 아닌 것 같고, 2라는 이름을 봐도 그렇잖아요.
<laughs> 어, 아, 음.
두 번째의 어떤 회사다.
음.
이런 걸 나타내기 위해서.
카페 차린 거 아니에요? 용인에?
제가 봐도 카페를 차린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긴 해요.
두 번째 인생은
카페 같아요.
아니,
카페잖아요.
<laughs>
원래.
저기 세 번째 사진에 저거 카페테리아 그 응접
<laughs>
그죠?
테이블 같은. 응.
카페 같죠?
아니 이게 좀 예, 이상해.
여기 앞만 봐도. 근데 한국 사무실이라고 이렇게 올려놨어요.
음,
본인 페이스북에다가.
왜냐면 여기 컴퓨터 앞에 의자도 너무 불편한 걸 앉혀 있어서
그러니까 저래갖고 개발자들이 어떻게 작업을 해.
어, 어,
예, 그냥 카페 제2의 인생을 한국에서 카페로 승리하겠다 뭐 그런 거 아닌가?
삼성 최연소 임원께서 한국에서 카페 사장으로 두 번째 인생을 시작한 거 아닌가.
어, 어, 치킨보다 낫네.
음.
네. 치킨보다 낫네. 역시.
<laughs>
자, 그래서 삼성은 이렇게 해서 네온은 사실상 이제 사라져버린 프로젝트가 됐고요.
아깝다.
네, 아깝죠. 모르겠어요. 저게 뭐 어떻게 개발됐을지 모르겠는데 삼성이 또 그런 게 있잖아요.
아,
뭔가 마음에 안 들면 확실히 날려버리는, 아니다 싶을 땐.
음.
내부적으로 개발 영역이 없나?
내부적으로는 개발할 사람도 없고, 개발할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개발을 책임질 사람.
아, 그렇겠죠.
또 책임지시는 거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죠.
뭐, 자기가 굳이 저걸 받아서 할 이유가 없지.
그렇죠.
회사에 있는 어떤 임원들은 자기 거 하는 게 낫지. 누구 제가 하던 걸 괜히 받아서 안 되면 자기 책임인데.
맞아요.
음,
음,
자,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요거는 아직 네온이 완전히 없어지지 않았을 때, 재밌는 일이 하나 일어납니다.
음,
요거 아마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삼성전자의 샘이라는 어떻게 보면 휴먼형 캐릭터죠.
네, 기사에 있었어요. 예,
완전히 virtual, photorealistic한 digital human은 아니고, 샘이라는 이 캐릭터가 브라질의 어떤 컨텐츠 크리에이티브 스튜디오인데 라이트팜 스튜디오라는 여기 웹사이트에 이게 올라왔었어요.
음,
보면은 굉장히 좀 딱 봐도 이제 아, 삼성 이런 느낌 들죠. 여기 실제로 보면 여기 셔츠에 보면 삼성 갤럭시 있고 삼성 노트북 들고 있는
음,
음,
이미지들이라 아, 이게 삼성과 무슨 관계가 있구나 라고 사람들이 이제 이걸 보고 삼성의 어떤 새로운 디지털 휴먼인 것 같다.
음,
그 당시만 해도 네온 프로젝트가 있었으니까.
음,
삼성이 인간 완전히 photorealistic한 건 네온으로 가고 뭔가 약간 이런 프로모션이나 마케팅용으로 쓰기 위해서는 이런 약간 stylized human형 캐릭터를 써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본격적으로 디지털 휴먼이 사업을 하려고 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삼성에다가 이거를 이제 공식적으로 물어봤더니 이건 우리 거 아니다라고 부인을 했어요.
음,
웃기게도.
음,
이거 삼성이라고 다 적혀있는데 자기 거 아니래요. 갤럭시 팬들도 많잖아요. 아이폰 빠들이 많은 것처럼. 갤럭시 팬들이 이 삼성 새로운 디지털 휴먼이라고 생각하고 굉장히 열광을 했어요.
네.
저도 이거 보고 와, 되게 잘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괜찮은데?
표정이라는 게 너무 괜찮았거든요. 삼성 느낌도 확 났고 차라리 네온보다 저는 이게 더 삼성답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쨌든 삼성에서 공식적으로 부인을 했고 나중에 알고 봤더니 제일기획에서 이 브라질의 라이트팜 스튜디오에다가 뭐 사내 교육용으로 캐릭터를 좀 개발하고 싶다 해서 이제 시안 형태로 맡겼던 프로젝트였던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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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은 보통 우리나라 NDA 쓰고 막 이래서 공개도 못하고 이러잖아요. 삼성 거 하면.
네.
그런데 여긴 브라질은 뭐 그런 거 없이 노빠꾸로 그냥 올려버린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요 밑에 보면 여기 라이트팜 스튜디오 내부 사진인데 굉장히 조그만한 회사인 것 같아요.
음,
보니까 디자이너들이 다닥다닥 붙어갖고 일하는
그러네요.
음,
어, 어,
그냥 조그만한 회사인데 작업들은 또 여기 가보면 굉장히 잘해요. 굉장히 재밌는 작업들 많이 하는데 저는 이게 너무 느낌이 괜찮고 굉장히 다이나믹하잖아요.
음,
그냥 일반 캐릭터로 봐도 괜찮고 버추얼 유튜버로도 쓸 수 있고 그다음 뭐 예를 들어 키오스크가 됐든 아니면 리테일에서도 이런 디지털 휴먼이 나오면 uncanny valley 문제 없이 굉장히 좀 저는 잘 쓸 수 있었던 굉장히 좋은 삼성이란 브랜드 이미지를 제고하기 위해서 굉장히 괜찮았던 선택이었던 것 같은데 그냥 이게 삼성에서 부인해버리고 공식적으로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이게 팬들이 이걸 가지고 밈을 막 만들기 시작해요.
네.
여기저기 밈을 만들어서 올리고 뭐 쌤이 뭐 만약에 이랬다면 뭐 이런 거 올리다가 나중에는 이제 결국 사람들이 나쁜 짓을 하기 시작하죠. 쌤에다가 이 캐릭터에 나쁜 짓을 해서 뭐 누드 관련된 어떤 문제도 생기고 해서 결국에는 완전히 사라집니다.
음,
이게 공식적으로 완전히 사라져서 더 이상은 진행이 없었던.
음.
저는 이 프로젝트 굉장히 아까웠던 것 같아요.
완전, 그림만 봐도 아까운데?
그죠? 예쁜데 좀 아까웠고요.
음,
결국 해프닝으로 끝났고 그게 이제 2021년 6월 달이었고 삼성은 완전히 이제 디지털 휴먼에서 손을 뗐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던 차에 갑자기 올해 4월에 불과 한 두 달, 뭐 한 달 조금 더 됐죠. 지금 시점으로 봤을 때 제일기획에서 디지털 휴먼 이야기를 들고 나와요. 어디서 나왔냐면 4월 21일 날에 제일기획 디지털 사업 전략 설명회라는 데 여기서 제일기획이 메타포메이션을 하겠다라고 하면서 virtual production, digital human, 가상공간형 메타버스, NFT 네 가지를 제일기획의 앞으로의 먹거리라고 들고 나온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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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digital human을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게 네 가지 핵심 기회 영역 중에 한 가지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삼성그룹 전체 이제 디지털 휴먼을 제일기획이 이어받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조금 제가 그때 IR 자료 공개된 게 있어서 여기 링크로 들어가시면 이 자료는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일기획만의 branded virtual human을 만들겠다라는 이야기가 여기 나와요.
<laughs>
그래서 디지털 휴먼을 가지고 제일의 브랜딩 역량과 노하우를 접목해갖고 차별화된 branded virtual human을 만들겠다. 뭔지는 모르겠지만 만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올해 이제 전담조직 신설에서 외부 전문 파트너사랑 협업 중이라고 이렇게 돼 있었는데, 여기 보면은 재밌는 게 뭐냐면 전담 조직을 만들고 디지털 휴먼 제작 전문 스튜디오랑 협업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야기를 하는데
외주 준다는 얘기잖아요.
외주 형태인데 뭐 또 자체 branded human 리서치 기획도 하고 있다라고는 하는데, 문제는 4월 21일 날 요 이야기를 하고 나서 한 20일 있다가 우리 나중에 다음 편에 다룰 회사 중에 하나인데 EVR 스튜디오에다가 170억을 투자를 했다고 발표를 해요.
아닌가? 어. 어. 어.
요 디지털 휴먼 제작 전문 스튜디오가 바로 EVR 스튜디오였던 거죠. 그래서
네, 근데 그게 이건지는 솔직히 잘 모르잖아요. 투자랑 다른 걸 수도 있잖아요.
다른 걸 수도 있죠. 더 많은 회사, 또 다른 회사에 또 투자를 할 수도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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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계란은 나눠 담아야 되는 거니까 투자할 때는.
근데 뭐 EVR이 당연히 디지털 휴먼 많이 하니까 뭐 그럴 것 같긴 한데 그 외주는 아니네요.
근데 어쨌든 많이 하니까, 네, 그렇죠. 외주 형태는 아니고 그래도 굉장히 좀 진심인 편인 것 같아요.
아, 170억.
그냥 단순히 외주로 던져주는 건 아니고 170억 정도를 투자를 했다고 하면 굉장히 큰 먹거리 중에 하나로 보고 있는 걸로 같고, 그래서 뭐 EVR 또 실력도 있으니까 결과가 굉장히 기대됩니다. 근데 한 가지 걱정인 거는 이게 좀 약간 다른 데보다 늦었는데 뭐 이런 느낌은 좀 들긴 해요.
돈으로 밀어붙이니까 뭐 괜찮겠죠 뭐.
근데 뭐 할 수 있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삼성이 이러고 가는데 여기에 LG가 안 따라갈 수가 없죠.
음.
그래서 LG는 말 그대로 삼성이
저
음,
네온을 발표하고 나서 발표했던 게 레아, 김레아라고 우리 또 되게 화제가 됐었죠. 이게 레아는 사실은 CES쇼 2021년, 그러니까 네온이 2020년 CES쇼 2020년에 CES 2020에 발표가 됐고, 레아는 CES쇼 2021, 1년 후 CES쇼에 사실 발표가 되긴 했는데, 사실은 2020년 5월에 이미 인스타그램 계정이 만들어졌었어요.
음,
만들어져서 여기 계속 버추얼 인플루언서 형태로 이 사진들이 올라오고 있었거든요.
음,
오른쪽의 사진은 진짜 사람 같다.
이게 제가 지금 느끼는 국내 이 버추얼 휴먼 회사의 어떤 뭐 기술의 한계일 수도 있지만 요쪽이랑 요쪽이랑 얼굴이 달라요.
예.
느낌은 비슷한데 어쨌든 다르죠. 요거는 완전히 그냥 이건 인스타그램에 올라와 있는 사진이고요.
예, 너무 예. 예.
이거는 이제 영상으로 한번 보시면,
예. 아, 저건
자, 오디오는, 자, 이거는 뭔가 좀 많이 차이가 나죠.
예.
오른쪽이랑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죠.
붕 떴네. 또 얼굴색이.
예. 이게 아마 딥페이크로 했던 것 같아요. 이제 shadow actor가 연기하고 얼굴만 딥페이크로 갈아쳤던 것 같은데, 지금 CES쇼에서 실제로 이렇게 이벤트 virtual presenter로 나와서 자기가 가상 휴먼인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굉장히 화제가 됐었어요.
음.
네온만큼 화제가 됐었어요. 아마 제가 볼 때는 삼성이 그 전에 네온을 들고 나오니까 LG도 레아를 들고 나와서 좀 한번 주목을 끌어보겠다. 근데 실제 여기 이런 식으로 해서 virtual presenter로 나왔고, 실제로는 2020년 5월에 이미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이렇게 활동을 시작했고요. 여기 지금 인스타그램 계정 들어가시면 현재도 여전히 계정은 남아 있고요. 자기가 스스로 뮤지션이라고 정체성을 밝혀요.
음.
자기는 음악가이고, 심지어 사운드 클라우드에 가시면 자기가 만들었다는 코미노 드라이브라는 음원도 있어요.
음,
들어보면 목소리는 안 나오는데 자기가 음원을 만들었대요. 자기가 작곡가이기 때문에 음원을 만들어서 음반도 올려놨고요. 그래서 버추얼 뮤지션이라고 하고 있고, 그래서 LG에서 이거를 도대체 만든 게 어떻게 보면 삼성 네온에 대항하는 의미였을까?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하지만 분명히 뭔가 마케팅이 됐든 뭐가 됐든 쓰기 위해서 만들었구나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러고 나서 이제 2021년 1월에, 작년 1월쯤에 미스틱스토리라고 윤종신 씨가 하고 있는 요 회사랑 이제 MOU를 체결을 해서 실제로 이제 여기서 뭔가 음반을 발매하고 하겠다라고 뉴스가 나왔는데, 그 이후로 소식이 없고요. 인스타그램도 요 사진을 마지막으로, 이게 2020년 9월 달에 올라온 사진인데 이 사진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업데이트가 되지 않고 있어요.
음. 왜 그러지? 시집 갔나?
<laughs> <laughs> 우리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는데 레아는 그래서 역시 역사의 뒤안길로 또 사라졌다. 삼성의 네온이 사라지고 LG도 레아가 사라지고 이런 형태가 돼버린 거죠.
아, 좀
굉장히 개발은 선도해서 쭉 빨리 뽑아놓고 이렇게 그냥 놔버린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이런 게 대기업들이 할 일이 아니잖아, 솔직히.
뮤지션인데
그렇죠. 대기업들이 할 일이 아닌데 갑자기 들고 나온 게 조금, 삼성의 아까 네온 같은 경우는 좀 이해가 되긴 해요.
예, 예. 대기업들은 그쵸, 그렇죠.
그런 확실하게 AI이긴 하지만, 근데 레아 같은 경우 이건 딥페이크이다 보니까 한계를 스스로 느껴서 폐기라 할까, 뭐 활동을 중단이라고 할까 하여튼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뭔가 컨셉도 좀 잘못 잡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전자가 할 일이 아니지.
그러니까요. 컨셉이, 네.
백단의 어떤 뭐 그 AI를 만든다든지 이런 게 대기업들이 할 일이지.
그러니까요.
이렇게 딥페이크 가지고 그냥 shadow actor 데리고 뭐 캐릭터 만드는 게 LG전자가 지금 할 일인가? 그러니까 말아먹. <laughs>
<laughs> 자, 그래서 뭐 레아가 뭐 조속히 활동을 재개하기를 빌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음원을 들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들어가시면 여기 URL, 사운드 클라우드 여기 URL 들어가시면 음원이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뭐 백감독님 말씀하셨지만 삼성이랑 LG 같은 대기업이 사실 이런 것들을 굳이 이렇게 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